예, 이영풍 전 기자님 와 계시면 앞으로 나와주십니까?
네.
예, 이영풍 기자님, 그 이영풍 기자님은 본인이 우파 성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뭐 개인적인 사상에 대해서는 안 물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이진숙 후보자께서는 좌파와 우파가 좋고 나쁜 개념이 아니라고 했는데 혹시 밝히기 불편하시면 불편 안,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건 뭐 이진숙 후보자 개인의 사상이고,
예, 예. 아직 국민의힘 당적을 유지하고 계십니까?
어, 그것도 제가 개인 정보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건 했던 발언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영풍 기자께서 과거에 개혁신당이 박민 케이비에스 사장의 임명에 대해서 비판하고 공영방송 사장은 십 년 이상의 방송 경력이 있는 사람으로 하자고 하니까 방송 정상화를 추구하는 박민 사장 체제에 대한 경계심을 부추기는 발언이다. 그리고 언론 노조 세력이 또아리를 틀고 있는 좌파 진영의 반사적 관심을 끌고 싶은 이준석 개혁신당의 조급함이다라고 비판하셨던 일이 있지요?
예, 뭐 의원님이 확인하셨겠죠.
예. 그런데 최근에는 공영방송 바로세우기 본부, 월남 참전자회, 대한호국단 등과 함께 박민 사장이 민노총에 끌려다니고 있다. 그리고 박민 사장이 십일월에 연임을 위해서 민노총 세력에게 굴복했다는 취지로 시위하시고 비판하고 계시죠?
네.
박민 사장이 실제로 민노총에 끌려다니고 있습니까?
지금 박민 사장이 취임한 이후에 케이비에스 내부의 민노총 세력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박민 사장이 어, 민노총 세력과 손을 잡는다, 이런 비판을 받고 있죠.
그러면은 이영풍 기자의 인식으로는 박민 사장이 좌파 세력과 결탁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뭐 그렇게 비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각이 대한민국 다수에게 공유될 수 있는 시각이라고 보십니까?
그건 뭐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를, 다를 수 있겠죠.
만약에 그렇다면 이영풍 전 기자께서도 케이비에스 사장직에 지원하신 적이 있으시죠?
예, 예.
그러면은 뭐 우파인지는 차치하고 본인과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만약에 공영방송 사장에 임명되게 된다면은 어떤 식으로 공영방송을 정상화하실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지금 사실은 이 청문회장에 와서 보니까요, 주로 엠비씨 이야기가 많은데 제가 그 엠비씨 구성원들 보면서 좀 가슴이 아픕니다.
예. 예.
왜냐하면 원래 같은 직원들이었는데 여기 나와서 서로 다른 이야기도 하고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좀 이야기도 있는 것 같아서 뭐 인근 케이비에스 직원이었지만 참 가슴이 아파요. 그런데 어, 이렇게 된 것은 이천구 년부터 저는 시작이 됐다고 봐요. 이천구 년도에 케이비에스 내부에, 케이비에스는 이노조라고 합니다. 민노총 노조를. 어, 이노조가 만들어지면서, 어, 노조가, 노조 세력이 분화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그래서 민노총 세력이 이천구 년도부터 똘똘 뭉치게 됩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할 것 없이. 민노총 언론 노조는 만 오천 명인데 그중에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합치면 한 삼천오백 명, 최대 메이저 주주입니다.
예, 기자님, 그 죄송한데, 뭐, 그러니까 결국에는 엠비씨랑 비슷하게 좌파가 장악하고 있다, 요 말씀 하시려고 하신 건가요?
예. 지금요?
예, 지금 현재 상황을, 예, 케이비에스 상황을.
누가? 아, 어, 장악하고 있다는, 있다기보다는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권 집권 이후에 공영방송 장악 문건 이후에 한국의 공영방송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이전에는 여기 어, 국민의힘, 뭐 민주당 의원, 뭐 여러 정당에서 나오신 분들이 지적을 합니다. 이 파편적으로 뭐, 이, 뭐 십 년 전 일도 지적하고 또 뭐 이, 삼 년 전 일도 지적하시는데요. 제가 길게 보면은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 공영방송 망친 주범입니다.
예, 기자님, 제가 지금 이 질의를 드린 이유는 만약에 그러면은 소위 정상화라는 것을 천명하시는데 정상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들을 밟으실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예, 예, 예.
그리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천십육 년에 민주당의 박홍근 법안이라고 있었잖아요. 특별다수제로 공영방송 사장 뽑는 거. 그거 해주세요. 그거 해주시면은 공영방송 구성원들끼리 이렇게 당파적으로 싸우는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사실은 정치권에서 시작된 그런 지금 방송 삼 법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그 박홍근 법안에서 또 방송 삼 법으로 정치권에서 법안을 이렇게 만드니까 공영방송 종사자들이 죽을 지경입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박민 사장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간단히 설명해 주십시오.
박민 사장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주진우 라이브, 주진우 앵커를 교체하는 걸 보고 아, 잘할 수 있겠구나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케이비에스 사정에 밝지 좀 않고 또 사실 어느 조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기회주의 세력이 있죠. 어, 지금 현재 다수를 이루고 있는 세력과 손을 잡아야 편안하게 경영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 세력과 지금 손을 잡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비판적인 지지를 하는 입장입니다.
박민 사장이 그런 비겁자라는 말씀하고 계신 건가요?
비겁한 건 아니겠죠. 자기도 사장 운영을 해야 되니까.
그게 비겁한 거 아닌가요? 운영해야 되니까 우파적 가치관을 버리고 그렇게 한다 하시는 거 아닙니까?
박민 사장이 원래 우파였는지는 모르겠으나 만약에 그렇다면 비겁하다고 바, 비판할 수도 있겠죠.
네. 좌파는 아닌 것 같습니다, 박민 사장이.
네.
<laughs> 예. 어쨌든, 예, 이영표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예, 다시 또 정책 질의 시간으로 우리 이진숙 후보자님.